한국웃음전략연구소 소장님 한만희 교수님을 소개하겠습니다. 큰 박수 올려주십시오.
전투에 나가서 승리를 하려고 그러면 여러분들의 표정 관리가 돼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또 하나는 여러분들의 감정이 복받쳐 있으면 지거든요. 그죠? 전략상으로 감정 표출이 안 돼야 되거든요. 그럼 여러분들의 얼굴은 온화한 얼굴을 가졌었을 때 상대방을 이길 수 있다. 상대한테 내 얼굴로 내가 긴장되고 내가 어려운 거를 보여주면 속이 보이잖아. 내가 빅카드를 보일 수 있는 카드가 없어. 아, 표정 관리를 해야 되겠구나. 내가 서로 아, 여러 가지 어렵더라도 어려움을 감추고 좀 여유 있는 표정을 가져야 계약도 되고 거래가 되고 시합이 되는 거거든요. 초장에 내가 얼굴 낯색이 어두워진 얼굴 가지고 <coughs> 대하면 수가 보이니까 웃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웃어주는 게 중요해. 웃어주는 게 중요해. 제가 웃기려고 하는데 그걸 자꾸 이성적으로 생각하려고 하면 못 웃죠. 한강의 다리 서른한 개 가장 오래된 다리의 이름은? 그렇지, 그렇지. 그럼 이렇게 웃으면 제가 제안을 해봅니다. 행복하고 웃으려고 그러면 스트레스를 날려버리면 어떻게 될까? 유머의 정답을 잡고 네 대레로 붙이면 못 웃을 이유가 없어요. 구닥다리면 구닥다리래 하고 웃어 웃습니다. 시작! 구닥다리래. <laughs> 자, 옆에 사람 악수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늘에 해가 없어. 그럼 어떤 세상이 돼?
암흑세계.
자, 장마철에 특히 못 말리는 세상이 되지. 아, 못 말리는 세상이 되죠. 시작! 못 말리는 세상이래. <laughs> 조금 세게 한번 웃어보세요. <laughs> 자, 제가 웃음의 소스를 자꾸 드리는 거예요. 근데 아예 웃을 마음이 없는 사람도 있어요, 솔직히. 그죠? 상황이 그런지라. 그렇지만 사람의 뇌는, 대뇌는 주어를 몰라요. 그래서 웃어버리면 뇌는 알아. 아, 우리 주인님 행복하시네. 그래서 스물한 가지 행복을 쫙 내몰아준다는 거죠. 그래서 웃다가 보면 어떻게 될까? 행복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하버드 대학교에서 유명한 심리학자 윌리엄 제임스 박사가 이 시대에 어떤 메시지를 전했냐면, 웃을 일이 있어서 웃는 게 아니다. 웃으면 웃을 일이 생기더라. 행복해서 웃는 것이 아니라 웃다가 보면 행복에 겨워지더라.
이어서 어, 성공사례 발표 및 피해 사례 발표를 하겠습니다. 또 당해자 신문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경찰관인데도 이제 억울하게 옥살이를 해서, 예, 그것도 서부지 서부지청에, 아니 서부법원에서 구속이 됐어요. 이심에서. 그래서 이심에서는 쟤들, 쟤들이 으쌰으쌰 해갖고 석방시키고 무죄 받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게 예, 이게 이제 이게, 이게 사례집입니다. 이게 한 오 년 됐죠? 오 년 됐고 단지 문서 계약서하고 이제 수표조회, 수표조회만 하면 되는데 안 해주는 거예요, 검사가.
음.
그리고 상대는 전과가 몇 범이냐면은 사십구 범 정도로 저, 아, 전문 사기꾼이야, 고소인은. 거꾸로 무고로 집어넣는 거야. 그럼 왜 그랬겠어요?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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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퀴즈를 내야 되겠네.
음.
사십구 범짜리 봐주고 우리를 구속시키는 거는 검사가 뭐 때문에 그랬겠어요?
돈.
돈, 돈 먹으려고요.
의견
네. 그 얘기입니다. 그렇게 쉬운 사건을 우리는 단지 어떻게 구조했어요? 이심 항소심에서 우리 변호사님하고 저, 우리 단지 노력을 해서 수표조회만 신청했어요. 수표조회 신청하니까 우리 단체가 지금 안 해줄 수가 없잖아. 조회를 해봐가지고 다 우리, 예, 우리 피해자 우리 님 말대로 내가 돈 횡령한 게 아니야. 다 도, 줬어, 상대방한테. 좀 근거가 다 있는데도 돈 안 줬다고. 그런데 돌연히 우리 돈 받기 위해서 고소를 했어. 근데 거꾸로 무고로 들어가는 거야. 돈 달라고 고소했다가 어떻게 돼요? 거꾸로 옥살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심에서 이제 아 우리 돈 나는 돈 빌려줬는데 상대가 안 갚았다. 그래가지고 수표조회 해보니까 돈 준 게 나온 거, 빌려준 게. 간단한 사건인데도 검찰이나 법원은 어떻게 해요? 사기꾼 편 들어주는 거야. 여기 보면 전과가 막 사십구 범이 나와요. 농협중앙에 어디야 지금. 이러 이거 봐, 이렇게 많아, 이렇게. 예, 예. 이렇게 저 전과가, 예, 예, 범죄 전과가. 이런 사람을 봐주고 도리 우리를 전직 경찰관을 구속시켰어요. 그걸 우리가 이제 성공했습니다.
아니, 저는 그 좀 명예스럽게 우리 조단장 만나가지고 무죄를 받아준 게 너무 기뻐갖고요. 여기에 그래가지고 회원이 되어버렸어요. 거기에서 복수를 해야겠다 나도.
이어서 그럼 우리 저기 엘에이치 공사 상급 공무원이 공무원이 공무원이신 정선태님이 부당하게 해고를 당했습니다. 그 내용이 뭐 명박이 때 그 뭐 여수 엑스포 사건 갖고 큰 사업의 비리가 있었는데 그걸 바르게 집행하다 보면 도, 도리어 이제 그거 갖고 해고를 당하셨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대법원까지 패소하셨는데 저희 단체 온 지 한 육 개월 되셨어요. 그래서 다시 저희 단체 도움으로 도전장을 냈습니다. 그래서 예, 지금 이제 민사소장 냈고 또 그리고 고발장을 우리 단체명으로 냈어요. 대법원까지 패소한 걸 어떻게 이기느냐. 근데 그 본인은 엘에이치 공사 상대로만 피고를 했습니다. 한 사람은. 우리는 어떻게 했냐?
그 가해 공모 우리를 모함한 허위 공문서를 작성한 허위 감사 보고서를 작성한 사람들 그 한 네, 네다섯 명이 됩니다. 그 사람들 상대로 소장을 다시 제출하는 겁니다. 그리고 공동 불법의 손해배상. 그럼 이, 이, 이 판결이 이기느냐? 이길 수도 있고 질 수도 있어요. 근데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 진실 규명을 하는 거야. 이기기 위한 목적이 아니라 그 가해자들 다시 한번 우리가 어, 재판을 통해서 어, 거, 어, 어, 입증하는 겁니다. 그럼 민사에서는 이 가해자들이 답변을 해야 돼요. 우리 그동안 그리고 감사 보고서가 잘 됐나 못 됐나 다시 한번 판단을 받아보는 겁니다. 근데 단지 이 사건을 보면 너무나도 어이없게도 삼억짜리를 그, 아니 일억짜리를 뭐 집 사는데 우리 우리 동생한테 지원해주지 않았다를 갖다가 지원해줬다라고 고, 이렇게 그 거짓말합니다. 문서 하나, 진술서 하나를 이 번역을 못하는 거예요. 판사나 아, 수사관들은 그, 그쪽 상대방 어, 어, 엘에이치 공사가 주장하는 대로 일억을 아니 일억을 빌려주지도 않았다고 난 진술했는데 빌려준 것처럼 허위 번역을 해갖고 우리를 패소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들이 이십 년 동안 해보니까 문서 한 장 갖고 이겨, 이겼다 졌다 할 수 있어요. 그거 하나, 그러니까 정말로 중요한 건 한두 장의 문서 때문에 이기거나 지거나 그러는데 이렇게 번역을 달리한다 그지 오판한다 고의적으로 판사도 눈 감아주고 검사도 눈 감아주고 이게 이렇게 우리 피해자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는 이제 책으로 또 다시 소송을 통해서 증명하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그 우리 작전이 얼마 여기 안 갖고 왔는데 에, 정용자 사건이 그런 식으로 해갖고 이겼. 민사에서 증거를 잡았어요. 잡아가지고 다시 고소했어요. 증거 잡아가지고 민사에서 사실조회했더니만 다 나왔어. 우리 얘기가 맞아. 그래서 다시 그 상대방을 소송사기를 고소해서 수사 중에 있습니다. 똑같이 우리 정선태 씨도 그런 작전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길 수 있어요. 피고가 달리기 때문에 법적으로 이기는, 이기는 수입니다. 피고가 달리해서 어, 불법행위이기 때문에 그전 판결하고 또 비판력에 해당이 안 돼요. 그래서 우리 단체에 오시면 이렇게 대법원까지 패소한 것도 다시 이길 수 있는 방법을 자문해 주고 그 피해자들에 대해 종합 진단을 해줍니다. 아, 이거는 수술할 환자다. 이거는 약만 먹어도 될 환자다. 아니면 그냥 이건 이길 수 없다. 포기하시라. 그런 세 가지를 예, 치료를 해주는 게 우리 단체에서 하는 업무입니다. 우리 정선태 씨 이제, 이제 다시 도전장을 내셨는데 꼭 성공하도록 다 같이 한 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리 지숙희 씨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변호사 의뢰인, 우리가 선임한 변호사한테 피해를 보셔갖고 몇 억을 날렸습니다. 그래서 그 변호사 상대로 손해배상을 했습니다. 지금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 얘기 간단하게 해주세요.
네, 저는 지숙희라고 합니다. 네.
되게 열심히 살아오다가 이제 이경아 이정수를 알게 되어서 모텔을 하나 경매를 받았어요. 예, 경매가 뭔지도 모르고 모텔이 뭔지도 모르고 모텔 하면 부자가 되는 줄 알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사건은 이제 예, 경매 당한, 경매를 받아준 겁니다. 사기꾼들이.
음.
그래서 자기가 또 관리를 다 해주겠다. 그리고 인감 띄워주고 뭐 도장 주고 다 줬어요. 이제 어, 쉽게 말하면 경매 받으면 뭐 오십, 뭐 삼십억짜리를 십오억에 샀으니까 싸게 샀으니까 우리도 혹하잖아요. 다 맡겨버렸어요. 그랬더니만 그거 가지고 그 사기꾼들이 다른 사람한테 전대를 놓은 거지, 임대를 놓은 거죠, 모텔을. 그런데 모텔 나가고 나중에 이제 사기를 우리가 당했다는 걸 알고 고소해서 그 사람은 어, 구속이 되고 우리는 그 모텔을 임차한 사람 상대로 손해배상을 했는데 우리 변호사는 어떻게 해요? 그 공범자들이 가족들이 다 한 네, 네다섯 명이 뭉쳐갖고 그 모텔을 사, 저 우리 지숙 씨 거를 사기치는데 다 공범자들 공모를 했다고. 누나가 전화하면 내가 지숙 씨인데 거짓말을 받는 거예요. 확인 전화를 하거든. 설정하려면. 그럼 누나가 대신 역할한 거야. 내가 지숙 씨 맞다. 설정해 주라고. 그러니까 가족, 동생, 누나 뭐 이렇게 사인이 공모한 건데 에, 우리 그런 사건에 우리 변호사는 어떻게 해요? 그 모텔 임차한 사람만 상대 손해배상을 한 거예요. 그리고 우리 달달이 오백만 원씩 그, 그 임대비를 받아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그 사람은 합의하자 우리가 고소하니까 그, 그 가해자가 이제 들, 응.
아니, 고소하기 전에 그 오억만 주면 나간다고 바로 했는데 변호사를 찾아갔는데 그것도 이기고
네. 응. 아, 그래 쉽게 말하면 나도 좀 이제 좀 힘든데, 어, 그래서 이렇게 다 어, 인감 주고 도장 주면 어쩔 수가 없어요, 법적으로.
근저당도 지워주고. 응.
그런데 우리 변호사는 그 새로 얻은 임, 임차인 상대로 소송을 하는 겁니다. 그것도 한 삼 년 걸렸죠? 그, 예, 삼 년이 걸립니다.
네.
그러면 할 필요 없이 달달이 그 사람은 어, 우리가 진짜 피해자, 사기친 사람을 고소해서 구속이 됐기 때문에 그 사람 선의 피해자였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합의해 준다. 나, 내가 준 오억만 내놔라. 그럼 합의가 되고 소송할 필요가 없는 소송을 우리 변호사가 한 겁니다. 그럼 우리 달달이 어떻게 돼요? 한 오백만 원씩 피해가 나는 거야. 그 호텔에서 돈 임대료를 받아야 되는데 이 사람하고 소송하다 보니까 어?
실제로는 오백만 원씩도 아니죠.
더 돼, 더 된 거야.
은행 대출을 많이 받았잖아요.
어, 은행 대출 아니 예를 빨리 예, 오백 아니 예를 들어 쉽게 말하면 오륙백만 원 피해가 나요. 그리고 그 사람하고 어, 합의를 봤으면 소송도 안 해도 되고 오륙백만 원 피해가 안, 안 나는데 우리 변호사가 소송을 잘못해가지고 결국은 삼 년 동안 어, 소송해서 우리가 일부 이겼는데 딱 가서 그 명도하러 가니까 그게 또 그 여자 한 사람 소송을 한 거예요. 호텔 명의자는 그 남자가 하고 있는데 그 명도도 또 못 받아 지금. 그러니까 그게 몇 달 전이에요. 삼 년 동안 소송해가 한 결과 도리어 아직도. 그래서 지금 또 다시 소송을 다시 해. 그리고 우리 변호사 때문에 변호사 잘못 선임하는 바람에 삼 년을 고생하고 달달이 오백만 원씩 피해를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우리가 다시 그 변호사 상대로 손해배상 소장을 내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제 한 몇 달 있으면 또 당연히 이제 우리가 이, 승소할 수 있습니다.
단장님, 근데 우리 변호사라면 누구를 우리 변호사라고 그러는 거예요?
예. 아, 그렇게 쉽게 말하면 아니, 아니, 아, 아니, 아니.
사법연대에서 추천한 변호사가 아니라?
지숙 씨가 선임한 의뢰인 변호사, 의뢰인 변호사가 이렇게 사기 변론을 해서 우리가 그게 삼 년 동안 피해를 봤다는 겁니다.
어,
쉽게 말하면 달달이 오백만 원 피해보고 삼 년을 소송해야 되고.
어,
그래서 우리 거꾸로 어떻게 해요? 지숙 씨가 선임한 그 변호사, 이정아 변호사 상대로 손해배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
사기쳤다고. 그러니까 우리 단체는 뭐 하는 단체요? 비리 판검사, 변호사 잡아주는 단체입니다.
그죠.
아, 이제 이해하셨습니까? 예. 그래서 여, 그 최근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 정도로, 옛날에 제가 십 년 전에도 이렇게 책을 냈습니다. 그때 이거 딱, 이게 다 변호사 피해 사례예요. 십 년 전에는 그냥 우리 착수금 오백만 원 준 거에서 한 이백만 원 받아온다든지 백만 원 받아온다든지 그 정도였어요. 그, 그, 그 정도. 저도 실력 없었지만 그 당시에는 내가 준 돈에서 너 사기 변론했으니까 그만큼 내놔. 아, 아니 착수금 준 돈만이라도 내놔라라는 식으로 일부만 받아오는 성공한 사례 이렇게. 이렇게 엄청 많아요, 이 사례 보면. 그래서 우리 단체에서 처음으로 변호사 상대 손해배상해갖고 이겼어요, 판결을. 우리나라 최초로. 그래서 그게 이제 십 년 동안 그 실력이 늘다 늘다 보니까 어때요? 지숙 씨 같은 사건도 발생하고, 지숙 씨 같은 사건의 피해 보상 몇 억도 내놔라. 그게 변호사가 이제 사기, 사기쳤으니까 변호사가 우리 손해본 거 삼억 다 내놔라. 그런 소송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전에는 십 년 전에는 이게 작은 사건이었지만 이만큼 진도가 나가고 나쁜 변호사도 많아졌고 또 이제 법적으로 그게 인정을 받게 된 거예요. 이제 변호사가 사기 변론하면 손해배상 물어주게끔 우리가 지금 전례도 만들고 어, 법으로 이제 인정받게 됐다는 거예요. 어, 저기 남기문 다 같이 박수 한번 해주세요. 도 하고 쉽게 말하면 유기농, 어, 어, 돼지를 키워서 그 고기를 인터넷으로 막 판매하는 겁니다. 이게 잘한다고 상도 받으시고 막 엠비씨, 에스비에스 나왔어요. 근데 아무런 근데 이렇게 잘 해주다가 제 이게 허가를 받, 인증을 해줍니다. 해마다. 근데 그 담당 부서에서 이렇게 부당하게 이렇게 느닷없이 이렇게 불허를, 예, 불허를 하는, 취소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대해서 소송을 한 결과 어떻게 해요? 공무원들 상대로 이제 국가배상을 하는 겁니다. 이, 이, 이 사건을. 그러니까 일 심에서 집니다. 거의 다 또 국가 배상하면 다들 자기들끼리 이긴 사례가 거의 없어요. 이거 하나 갖고 이렇게까지 잘 했, 했던 건데 이거 우리를 부당하게 취소한 이유만 꼭만 얘기해 보세요. 부당하게 취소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일 심에서 졌고 이 심에 이제 우리한테 왔습니다. 온지 이제 한 일주일도 안 되셔서 우리가 보셨는데 요 이거 하나만 뒤집으면 아까 좀 전에 제가, 제가 얘기했던 대로 이거 하나 내용만 이거만 우리가 이기면 우리가 이기는 거고. 그런데 힘이 없잖아요. 원고 혼자 싸우는 공권 국가 대상이라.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단체가 도와주면 이길 수 있다. 그, 그런 사건, 이길 수 있는 그런 사건입니다.
음.
예. 어? 그냥 원고 포기하고 집에 가서 잠이나 주무세요. 그렇게 나왔어요.
말도 안 돼.
예.
말도 안 돼.
조정 내용이 그냥 다 원고 어, 서로 소, 소치하고 없던 걸로 하자 그렇게 나왔습니다.
어, 어.
말도 안 돼.
그래서 저는 이제 앞으로 우리 단체에서 이거 아까 얘기한 거 이거 이거 한 이거 요거 내용 이 왜 부당하게 한 이 내용만 뒤집으면 되는 겁니다.
살리, 살리. 근거 자료가 있으니까.
근데 우리 선생님이 뭐 핸드폰 잘하고 있어요. 이, 이, 그동안 이런 전례에 의해서는 해줘야 된다는 거죠. 관행상 기본권을 침해하는 거라 기, 꾸 다 이렇게 인정해주고 느닷없이 해주면 안 되잖아요.
음.
부당하게. 그런 관행에서도 이겨야 된다는 겁니다.
저게 근거 자료가 되고, 근거 자료가 예, 그게 근거 자료 되어서요.
또 우리 여러분들이 받쳐주면 예, 예, 이렇게 예, 예. 예, 이렇게 한 사람을 갖다가 갑자기 예, 부당하게 공무원 한 사람이 부당하게 불허하는 바람에 어, 그 끝내는 이게 이제 인증을 못 받으면 판매도 못 해요.
사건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 육, 칠 개월 장사 일을 못 하다 보니까 끝내는 어, 대출 받아서 이게, 이게 큰 농사 농장을 운영하다가 빚이 많아가지고 경매에 들어갔습니다. 경락이 됐어요.
음.
아, 그렇겠네.
십억짜리가 어떻게 돼요? 사억에 날라갔어요.
아,
그래서 사모님이 그 경매를 당하게 되자 너무 열받아갖고 우리가 살던 집 그냥 불질로 같이 자살하셨어요.
아유.
됐습니다. 그러니까 공무원 한 사람으로 인해서 이렇게 가정 파괴가 되는 겁니다. 이, 이 부분이 이제 우리가 질의를 국회도 어 뭐 농수산부도 해가지고 이, 예, 이 내용이 정말 바른 건지 그런 건지 좀 평가받도록 해보겠습니다.
이제 단장님이 살리면 돼요. 그거 근거 자료를 갖고.
아이고, 장시간 이렇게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공동대표, 공동대표 인사 말씀.
예, 공동대표님 우리 김현열 교수님 한 말씀 하시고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